친구들 안녕!
네, 안녕.
바니TV의 바니 오늘은 바니랑 벨라가 슬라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벨라요.
우선은 슬라임을 만지기 위해 할 준비물이 있어요.
네.
슬라임 준비물은 바로
바니, 이거 조심하세요.
네, 짜잔, 쓰레받기가 필요합니다.
쓰레받기.
자, 우선은 슬라임을 만지기 위해, 자, 우선 이 바니가 만들 슬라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말랑말랑 클라우드 슬라임, 클리어 슬라임입니다. 와우, 진짜 말랑말랑해 보이는데요. 자, 우선 벨라랑 같이 슬라임 안전수칙을 한번 알아보기 전에, 바니가 학교 갔잖아요. 학교는 안 무서워요. 그리고 이 구구단을 바니가 외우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2 1 2, 2 2 4, 2 3 6, 2 4 8, 2 5 10, 2 6 12, 2 7 14, 2 8 16, 2 9 18, 3 1 3, 3 2 6, 3 3 9, 3 4 12, 3 5 16, 3 7 21, 3 8 3, 3 7 21, 3 8 24, 3. 바니가 3단 아직 다 못 외웠어요. 그래도 이건 다시 여기다 놓고, 이 클라우드 슬라임이 잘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위해 잘 이렇게 네모 모양이 되어야 되거든요. 우선 이 말랑말랑 클리어 슬라임, 클라우드인가 클리어인가? 바니가 영어를 조금 읽을 수는 있는데 잘 하거든요. 하기는 하는데요. 잘은 너무 원어민처럼 잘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슬라임을 읽을 수 있는데 이거 밑에 글자는 못 읽겠어요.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래요? 위에 글자는 못 읽겠어요. 밑에 글자는 읽을 수 있는데. 친구들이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좋아요. 자, 벨라. <laughs> 자, 우선 슬라임이 잘 흡수되는 동안 벨라 이 슬라임 책을 벨라가 이거를 친구들한테 소개해주고 있어요.
네.
한번 바니는 사라져볼까요? 고고! 자, 친구들, 이제 벨라가 슬라임에
슬라임을 바니! 자, 이제 벨라가 슬라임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앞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빵!
<laughs> 바니!
빵! 빵! 빵!
여기를 열어보면
빵!
자, 이제 여기 열어보면
빵!
바니가 자꾸 나오죠. 바니 이제 까불이 됐어요.
까불이라뇨! 저는 이제부터 공주예요!
공주 아니에요, 바니.
맞아요, 친구들. 바니 공주가 아니에요.
헤헤. 바니는 엄마 됐어요, 엄마.
엄마요? 밖에 있죠. 우린 지금 촬영장에 있잖아요. 아, 이제 바니가. 자, 한번. 자, 이번엔 벨라가 좀 사라졌군요. 이번엔 <laughs> 벨라가 사라졌어요. 자, <laughs> 슬라임은 무엇일까요? 를 한번 바니와 함께 알아볼까요? 아야, 벨라!